같이 보실까요? 자, 여기다가 자, switch case 한번 사용해 볼게요. Switch case. 여기다가 args 대괄호 0. 여기 보시니까 AAA, BBB 넘어왔을 때, 그죠? 케이스가 띄어쓰기 하지 말자. 띄어쓰기를 AA일 때 뭐를 throw new 뭐 A를 됐습니까? 그대로 copy paste 해가지고 BBB 였을 때는 B를. 자, 여러분 A도 B도 exception이다, 그죠? 하나는 exception, 하나는 runtime exception이네요. 여러분 이게 exception이든 runtime이든 try catch에는 잡힙니다. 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이렇게 생각할까봐. Exception만 catch에 잡힌다? 이렇게 <laughs> 생각할까봐. Runtime도 exception이에요, 엄연히. 그렇기 때문에 try catch에 잡힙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얘는 뭐 그렇게 실행 잘 되겠죠? 이해 안 되시는 분 없죠? 그래서 이제 검수 한번 해볼게. 저장을 했고요. 컴파일을 해갖고 실행할 때 main AAA. 어? 자바 main에 AAA 왜 이러죠? Null? 자, 여기다가 자, 이제 이건 너무 어렵겠네. 자, 이것도 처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폭탄 1이라는 애를 여기다 준 적이 없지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폭탄 1이라고 줄게. 자, 여기까지 일단 됐나요? 그 다음에 폭탄 2라고 주지만 자, 컴파일 오류가 나겠죠. 왜냐면은 생성자가 없으니까. 자, 그래서 생성자까지 만들겠습니다. 가로. 근데, <laughs> 어? 여기다가 String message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 어떻게 할까? 자, 이제 뭐,
Throw.
에? Throw, 갑자기? 자, 일단 이걸 보십시다. 이걸 받아와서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실은. 근데 만약에 비워놨다? 그러면 똑같이 답이 나와요. 자, 컴파일 해가지고 실행을 해볼게요. 하니까 또 null이 나왔죠. 그래서 폭탄 1이라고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 있잖아. 음? 이거를 알려면 이 원리를 아셔야 되거든요. 예, 이거 문제를 하나 드려볼게. 이거를 바로 풀면 또 모를 수도 있어. 왜 그러지? 하면서 모를 수도 있어. 그래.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이 지금 초보자다 생각하고 제가 문제 한번 내볼게. 이건 아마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AO는 UA라고 해가지고 A 여기다가 쌍따옴표 ABC 이렇게 해놓고 아, 얘를 B라고 하는 게 낫겠네. 이걸 못 풀어버리는 거 아이가. System.out.println으로 o.get message 이게 이름 똑같다 일단 메시지 여기다가 클래스 A가 있고요.
여기 클래스 B가 있는데 상속관계야. 상속관계고 여기에다가 뭘 할 거냐면은 A 가로 block string message 이렇게 돼 있고 this 점 메시지는 메시지 이렇게 돼 있고 string message라고 돼 있어요. 응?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지금 A하고 B는 상속관계예요. 보고 계시죠? 그 ABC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곳에 저장이 되어야 된다. 뭐 그건 두말하면 잔소리겠지. 어? 그래서 get message 했을 때에 답이 뭐라고 나와야 된다? ABC라고 나와야 돼요. 나머지 문장 완성해 보시죠. 메인 그 클래스는 수정할 수는 없고요. 여러분이 나머지 문장을 완성하시면 돼요. 이거를 완성하시고 나야 exception이 이해가 된다. Exception 클래스의 생성자가. 일단 좀 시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 상속 관계인데 여러분 그 지금 아이고 뭐 아래와 같이 실행될 수 있도록 나머지 문장을 완성하세요. 이렇게 해놓고 완성하세요. 상속관계 있을 때에 생성자 호출은 이미 초급 시간에 배웠던 거. 이 상태로는 당연히 컴파일 오류나는 거고 지금 B 클래스의 기본 생성자가 있어요. 그죠? 생성자 하나 만들어야 된다는 거 이해되죠? 그럼 이런 생성자 만들어야 되겠지. 얘는 이름이 B고 그리고 슈퍼를 불러야 되겠죠. 그것까지는 이해되죠? 슈퍼. 메시지. 자, 전달했습니다. 그러면 get message를 어디다가 만들어야 되겠어요? get message를 당연히 여기다가 public, public 안 해도 상관없고 string 자, get message return에다가 메시지. 이거 이해하셨나요? 이런 유형은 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거 이해되죠? 이해를 하셨겠죠. 자, 그러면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는 없지. 초급 시간 얼마나 많이 뭐 이런 유형을 많이 했다고. 자, 이거 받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 풀어보세요. 이거. 이거 이제 풀어줘, 이거. 이거 관련이 있어. 응? 여기 지금 방금 제가 이렇게 실행했더니 안 됐죠? 어이구, 어디 갔죠? 그 로직이 내가, 여기 있다. 생성자에다가 폭탄 1, 폭탄 2라고 넣었잖아. 그럼 get message 했을 때 폭탄 1, 폭탄 2가 나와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니? 여기다가 뭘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해되죠? 슈퍼 불러요, super. Super 뭐를? 메시지. 이걸 전달을 해야 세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뭐 걔가 가지고 있는 get message에서 반환하겠죠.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방금 그 예문으로 이해를 했다고 생각할게요. 자, 저장을 해가지고 컴파일 실행. 컴파일해서 자, 실행을 하니까 답이 나온 게 아니라 array index 왜 발생하는지 알죠? 자, 여기다 AAA. 자, 그리고 여기다가 BBB 이렇게. 자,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하자. 아니, 잘 됐네. 아니, 자바 메인 할 때, 예? 아무것도 안 줬잖아요. 그죠? Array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 발생하네. 이렇게 나오게 하지 말고, 인수를, 뭐, 명령행 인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할까? 아니, 자바 메인 하니까 괜히 이런 거 나오니까 안 좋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try catch를 써가지고 누구를 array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을 잡으면 됩니다. 이제 이거 잡아가지고 이게 발생하면은 어떻게 하면 돼? 인수를 입력하세요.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rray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 그대로 카피 하셔가지고 자, 여기다가 위에다 잡을게. 뭐 밑에다 잡든 아무 상관이 없겠죠. 여기에다가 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인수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명령행 인수를 입력하세요. 자, 그래서 컴파일을 해가지고 컴파일했습니다. 자, 실행할 때 아무것도 주지 않으니까 명령의 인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정상 실행이라는 얘는 왜 찍히냐면 그냥 제가 한번 찍어 본 거죠, 그냥. 그죠? 찍어 본 거죠. 아니, 근데 정상 실행을 찍고 싶지 않아. 나는 이 예외가 발생하면 있잖아. 프로그램이 아예 끝나버렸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그거 처리 좀 한번 해보실까요? 자, 여러분 같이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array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 발생했을 때는 프로그램이 굴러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럴 때 뭐 return 세미콜론 배웠잖아요, 이미. 그죠? 네, method 빠져나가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죠. 나머지 예외는 발생하더라도 프로그램은 정상대로 실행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그냥 놔두면 되지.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넘어갈게요. 그러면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아, 이게 답이었지. 그러면은 계속해서 자, 여러분 이제 요렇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자바 main이라고 실행할 때 여기다가 숫자 뭐 5, 아, 10과 5라고 주니까 뭐 덧셈의 결과는 15겠죠. 뭐 근데 만약에 한 개만 입력했어요. 그러면은 뭐라고 적으라고? 명령행 인수를 입력하세요라고 적어요. 그죠? 명령행 인수 두 개를, 숫자 두 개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할게. 두 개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시고요. 실행하실 때에 이렇게 주는 사람이 있겠지. 그러니까 숫자가 아닌 걸 넣는 거지. 그러니까 3, 그 다음에 5 이렇게 <laughs> 넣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숫자 형식 오류라고 나와야 됩니다. 처리해 주시죠. 자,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밑에다가 붙이고, 자, 여기서 덧셈 하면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int n1은 integer parseInt args 대괄호 0 1 2번 1. 자, 뭐 우리 System.out.println으로 덧셈 n1과 2를 더하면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문장. 자, 그런데 이제 자, 여기서 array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 발생하죠? 명령의 인수를 입력하세요라고 할 거고요. 맨 밑에다가 로직을 짜진 않을 거라서 return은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숫자를 입력해라. Number format exception이네요. 그죠? Number format exception 같은 경우 이거 철자 틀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API 찾으면 되죠. API를. 응? 코어 패키지 안에 있어요. 숫자 두 개를 입력하세요. 아, 이거는 숫자 두 개를 입력하세요 였고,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얘는 숫자 형식 오류다. 이렇게 나와야 되네. 숫자 형식 오류. 이렇게. 되는지는 테스트 해볼게요. 이거 이해되시죠? 자, 카피해가지고, 그러니까 예외가 무엇인지를 이런 예문을 통해서 아셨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예외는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뭐 이렇게 알려주고 싶어서. 자, 컴파일을 했고요. 컴파일을 해가지고 실행해 볼게. 자, 자바 main에다가 뭐 10과 5라고 줬더니 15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5 이렇게 할게. 그러니까 숫자 형식 오류 났고, 그 다음에 뭐 하나만 주니까 숫자 두 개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넘어가 되겠죠? 네. 자, 계속해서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예외란 이런 거야. 처리해줘. 자, 여러분 여기 봐주시면요.
DB라는 클래스가 있어. DB라는 클래스가 보이죠? AABB112 ID 배열 뭐 두 개인데 배열이라고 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자, 비밀번호 array 112 쉽게 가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AA와 11을 넣으면 AA하고 11이면은 로그인 성공이에요. 근데 BB하고 2라고 해야 되는데 11이라고 하면 비번 오류라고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CC라는 ID 없죠? 그래서 해당 ID 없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here를 완성하셔야 돼요. Here는 어디다? 지금 여기 봐주시면은 DB라는 클래스에 로그인이라는 method가 있어야 되죠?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여러분이 만들면 돼. 아시겠죠? 그래서 ID not found exception이나 PW mismatch exception이 발생하면은 오류를 출력하시면 됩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ID not found exception이나 PW mismatch exception 같은 경우 없기 때문에 exception을 상속받는 그 클래스로 따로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extend exception 한 건 이해되실 거고요. 제가 이제 어디까지 줬냐면은 try catch에 보시면은 ID not found exception과 PW mismatch exception 여기에 get message라고 했을 때 해당 ID 없고 비번 오류까지 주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인 거는 아마 이해하셨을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건 이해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이라는 method를 만들 건데 로그인이 자, throws 해가지고 ID not found나 PW mismatch exception을 발생시켜야 된다는 거 이해됩니까? 복수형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콤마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 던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로그인 하다가 만약에 이런 거 발생할 수도 있고 이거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얘가 지금 그 배열 안에 있죠. 이제 추가된다고 보시고 제가 이거를 이제 for문으로 짰어요. 자, 보실래요? 물론 이제 배열의 길이는 두 개죠. 한 개 아니면 두 개. 그지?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각각 비교해도 되지만 만약에 요소가 많다고 가정하에, 자, ID array 길이가 지금 현재 사이즈가 2죠. 그리고 이제 boolean으로 find false 발견 못했다 이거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이 for문을 봐주세요. for문에 보시면은 언제 find true가 나오냐면은 여기 발견하지 못하면은 해당 아이디 없어요라고 돼 있죠. 자, 발견하지 못한다면이라고 해석해야 되고요. 여러분 혹시 그 제가 not 연산자에 대해서 설명한 적 없죠? 이번 그러니까 이번 맨 마지막 달에 들어온 학생들한테 제가 not 연산자를 알려주지 않았던 것 같네. 그죠? 아닌가요? 했습니까? 아, 했군요. Not 연산자 했네. 다행이다. <laughs> 그래서 이거 해석되죠? 아니, 지금 find가 지금 false잖아. 근데 뭔가 발견하면 true라고 할 거야. 그러면 어찌됐건 find가 발견하지 못한다면이라고 해석해야 된다는 건 이해됩니까?
<laughs> 이해하셨나요? Find 자체가 boolean형이고요. 일단 발견 못했어. 근데 이 for문에서 뭘 발견할 거냐면은 id가 있으면 내가 매개 변수로 넘긴 이 id가 이 배열 안에 있다면은 true라고 할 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혹시 점 equals는 배워드린 적이 없어요. 그런데 과제를 해왔기 때문에 equals를 좀 보지 않았을까요? 자, 못 봤다면 선생님, 저는 이게 완전히 처음입니다 라고 하시니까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거 배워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거 짤막한 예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걸 이해하기 위해. 자, 카테고리 하나 만들게. 여러분, String 클래스의 equals method라고 해놓을게. String 클래스에 equals method가 있다, 일단. 자, 그러면 String 클래스를, 자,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String S1은 new string 쌍따옴표에, 아, 이거를 이렇게 없애고 그냥 쌍따옴표에 ABC 이렇게 씁니다. String S2는 new string 가로 쌍따옴표에 또 ABC 이렇게 했고요. String S3은 쌍따옴표에 ABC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 String 클래스를 아직 배운 바 없지만 String 클래스는 여러분 기본형일까요? 참조형일까요? 참조형, 참조형. 어? 참조형은 여러분 S1하고요. S2하고 비교하면 뭘 비교하는데? 주소값 비교야. 주소값 비교. 그러면은 여러분이 예측하는 대로 전부 false가 나와야 정상이겠지. 아니, 주소는 다 다르잖아. 원래 객체 주소가 다 다르지 않니? 그렇게 배웠잖아. 아니, 초급을 떠올려라. 여러분이 이걸 생각, "헉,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다 주소이기 때문에 다 false, false, false라고 나와야 되나? 문자열만 예외적으로, 안에 있는 문자열의 내용이 같죠? 그러면 다 true, true, true라고 나와. 단, 조건이 있다. new라는 연산자를 써버리면 주소값이 달라. 달라져. 그래서 S2만 뭐, 다르다라고 나와요. S1하고 3은 true라고 나와. 주소값이 동일하다고 나와. 그러면 S2하고 3은 어떻게? false라고 나와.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 String만 예외적이야. 다시 얘기할게. 안에 있는 내용 비교가 아니야. String은 뭐다? 참조형이잖아. 참조형 원래 주소 비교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주소값 비교이기 때문에요. 이게 S1하고 S3만 true라고 나와. String만 예외다. 그러니까 안에 있는 내용이 같으면은 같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new라고 하면은 같지 않다라고 나와. 아니, 그럼 선생님, 문자열 내용 비교는 어찌 하는데? 그래서 equals가 있는 거야. 그래서 문자열은 내용 비교를 하고 싶을 때는 점 equals를 사용해야 돼요. 어떻게? 이렇게 사용한다. Equals. 응? 간단하죠? 그러면은 전부 true라고 나온다. 그러니까 내용 비교할 때는 equals라는 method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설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문자열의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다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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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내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자, 이 부분 봐주세요. 이걸 봐야지. 이 부분에 보시면은, 자, 해당 아이디가 있으면은 뭐를 조사해야 돼? 비밀번호가 일치하는지까지 조사를 해야 된다고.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내가 조사를 해봤어. 그 아이디 array는 배열 안에 있는 거랑 매개 변수로 넘어온 아이디하고 똑같나? 똑같네. 그러면 뭐 발견했지. 아이디 발견했어. 예? 발견하면 빠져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더 조사 안 하고. 그래서 브레이크를 쓴 거야. 아니, 발견했는데 더 조사할 기가. 조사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빠져나와야지. 그런데 이제 발견하고 나서 뭘 조사해야 되는데 비밀번호가 동일한지를 조사를 해야 로그인 성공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아이디는 있니? 아, 있네. 그러면 뭐 비밀번호가 같은지를 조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PW array의 뭐 인덱스 값에 해당하는 거하고 내가 비밀번호 넘긴 거하고 일치하지 않으면은 비번호 오류잖아. 그렇죠. 네. 끝났습니다. 드릴게요. 다 설명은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그 예외 처리라는 걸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외 처리는 아, 이럴 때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예문. 자, 이제 종치기 9분 남았는데 9분 만에 풀 수 있는 문제 정리해서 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 클래스 A extends라고 하지 말자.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자. 있는 거 가지고 써먹어야지 뭐. 뭘 할 거냐면, 자, 여기다가 아까 그 java.io에 file reader라는 애 보셨지요? File reader라는 그 객체를 생성, file reader 클래스의 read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십시오. 문장을 작성하세요. 작성해보면 압니다. <laughs> 제가 선생님이 이 문제를 왜 냈지? 라는 거는 그대로 그러니까 method 호출 문장 못 작성 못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 어? 그래서 이제 작성을 해보면은 알게 돼요. 처리해 주시죠. 자, 여러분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 read를 찾아보니까 read는 overloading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개 있거든요. 한 세 개인가 있어요. 근데 그냥 제일 쉬운 것 같게 반환형이 int인 read method를, 예? 아시겠죠? 매개 변수 없는 거. 근데 얘가 throws 해가지고 <laughs> IO exception이라고 돼 있지? 뭐 이거 무시하고 일단 짜볼게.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일단 아니, 당연히 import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import java.io.wildcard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file reader의 생성자가 누가 있었는지 기억도 안 나지만 일단 기억을 되살려 가지고 자, 뭐 o는 new file reader. 근데 아까 쌍따옴표에 이게 문자열이었던 것 같아. ABC 얘가 됐나요? 그 다음에 o.read int를 return하는데 int n 이렇게 할게. 자, 완성했어. 이거를 컴파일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오류가 나겠죠. 저장, 컴파일, 컴파일 했어요. 자, 컴파일 해가지고, 컴파일 하니까 오류가 났어. 자, 여러분, 이게 이제 그 오류예요. File not found exception하고 IO exception은 둘 다 뭐다? Checked exception, checked exception. 그지? 자, 여러분, 이제 질문할게. Checked exception은 어떻게 해야 되니? 불을 끄거나, 그죠? 잡거나, 잡아야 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 불을 끄거나, 불 끄는 거 이제 알죠? Try catch. 그죠? 또는 어떻게 선언해라. 던져라. 던지거나 잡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둘 다 답을 알아야 돼. 둘 다 다 할 줄 알아야 돼. 한 개만 하면 안 돼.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답입니다. 던지는 거 해볼까? Throws. 여러분, 물론 부모 타입으로 몰아서 던져도 상관없어. 어? 아, 이렇게 해도 돼. 그런데 어떻게 해도 된다? 이제는 이렇게도 할 줄 알아야지. File not found exception. 자, 카피해가지고 붙여. 여기다가 붙이고 콤마, 콤마. 하나는 IO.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니, 문법이 그렇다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저장, 컴파일 하면은 오류가 나지 않겠죠? 당연히 try catch 할 줄 알 거 아니야. Try catch는 여러분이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고, 그죠? 두 번째 답은 try catch. Try catch 하는 거는 여러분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 Eclipse나 그 IntelliJ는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어? 자동으로 만들어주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얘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자, 이거를 하나 집어넣고 얘는 E. 또 이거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자, 여기다가 E. 자, 그런데 여러분, 예외 처리라는 거는 이 예외가 언제 발생하는지를 알아야 예외 처리라는 걸 하죠. 아직 안 배웠죠, 이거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거는 언제 발생하냐면은 해당 파일 없다. 해당 파일 없어요 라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IO exception은 입출력할 때 오류가 나는 거라서 네트워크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트워크 확인하세요. 이렇게. 어? 아직 안 배웠어요, 이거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자, 그래서 이거를 저장해 가지고 컴파일 해보겠습니다. 자, 컴파일 했더니 예, 오류는 사라졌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 던지거나 또는 뭐 try catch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10분 쉬었다.